자, 이거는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그림을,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Stable Diffusion을 사용하는 그런 user interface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그 유명한 Automatic eleven eleven이죠. 이거를 보통은 엔비디아가 설치된 Windows 피씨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이걸 이제 맥에서 설치하는 방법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Automatic eleven eleven을 제공하는 GitHub 홈페이지가 되겠고요. 이게 정식 홈페이지인데 여기에서 필요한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설치를 하는 건데 그대로 소스를 받아서 쓰는 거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위키 페이지라는 게 있고요. 여기 위키 페이지 안에 보게 되면 운영 체제별로 설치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는 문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맥에다가 설치를 하는 건데, 맥인 경우에는 씨피유가 인텔이 있고 맥에서 만든 실리콘이라고 하는 게 있죠. 보통 뭐 M one, M two, M thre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만 이거를 설치하도록 하고, 인텔인 경우에는 뭐 설치는 되는데 요게 사용이 좀 쉽지가 않거든요. 속도도 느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맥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M one, M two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실리콘 계열의 씨피유를 사용한다 하는 경우에 쓰는 건데, 여기 보면은 이제 install하는 절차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뭐 그대로 하면은 되겠죠. 그런데 약간 설치 과정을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 보게 되면 이런 Stable Diffusion은 설치해서 사용하려고 하면 그 이미지를 학습한 모델 파일이나 checkpoint 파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운로드 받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설치하는 중간에 끊고 다시 이거를 또 다운로드해서 하는 게 좀 귀찮긴 하니까 미리 다운로드 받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쪽에 필요한 이 공식 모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면 좋겠죠. 일 점 오 버전하고 infinity 버전하고 뭐 이 점 일 정도 이렇게 받아두면 좋겠고, 그 외에 checkpoint를 내가 알고 있는 좋은 게 있다 그러면은 미리미리 받아놓으면 나중에 이거를 응용해서 활용하기가 좀 쉽겠죠. 물론 중간에 그냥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거를, 요게 지금 이제 원본 소스 파일들인데 이거를 내가 피씨에 내려받아서 쓰는 건데 요게 어느 위치에 저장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하기 전에는 일단 내가 어디에 저장해서 사용할 건지 하는 폴더, 디렉터리를 하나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파인더에서 그 홈 디렉토리에다가 여기 gen 에이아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이 안에 Automatic eleven eleven이 들어가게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미리 만들어 놓으면은 어, 좋겠죠. 하면서 다시 만들거나 하는 과정을 생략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그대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정식으로 지원하지 않은 맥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 중에 이 Homebrew라는 걸 쓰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자, 여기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들어가 보면은 Homebrew라고 있죠. 그 요거는 설명이 macOS나 리눅스에 기본적으로 제공되지 않는 패키지를 관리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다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뭐 파이썬이 됐든 무슨 뭐 디비엠에스가 됐든 요런 것들을 추가로 내가 관리하면서 설치하고 싶은 분들은 요거를 응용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제일 첫 번째 줄에 있는 요 명령어를 터미널에다가 입력해서 실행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카피를 하고요. 자, 터미널을 실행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Spotlight를 불러서 자, 터미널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터미널 앱이 제일 위에 뜰 텐데, 자, 요거를 클릭하면 터미널 앱이 뜰 거고, 여기다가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놓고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올 거고요. 관리자 패스워드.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 이제 설치할 거니까 알고 있어라 라고 안내를 해주고 엔터를 치면 뭔가 이제 쭉 작업을 해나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치가 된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그냥 중단하지 말고 요거를 좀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요 경로에다가 Homebrew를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요, 요 명령어를 요 명령어를 복사를 해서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놓고 어, 실행을 합니다. 이 명령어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그 해당 피씨에 맞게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그런 일은 없겠지만 타이프해서 치는 게 아니고 자기 화면에 나온 거를 복사해서 그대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뭔가 떨어졌죠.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요거 한번 해봐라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요게 만약에 작동이 되지 않으면 뭐 브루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할 거예요. help 이렇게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뭔가 이제 뜨죠. 그러면은 제대로 Homebrew가 설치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일단 닫아주는 게 좋고, 다시 설명에서 들어가서 그럼 또 새로 터미널 창을 열고 요거를 실행을 해봐라 라고 돼 있죠. 그럼 요거를 카피해서 다시 터미널 앱을 실행을 해서 복사한 거를 붙여놓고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불러오면서 설치를 쭉 하게 됩니다. 이런 류의 프로그램들은 처음에 인터넷에서 필요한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계속 추가하는 경우가 많죠. 자, 계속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프롬프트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설치가 완료가 된 거고요. 필요한 것들이 기본적으로 준비가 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거 이제 다시 닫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설명해 보면은 clone은 다시 복사해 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쪽에 원본에 들어있는 소스 파일들을 다 이제 복사해 올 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복사하고, 그럼 이거를 어디서, 어디서 갖고 오느냐 하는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아까 그 폴더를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요 안에다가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터미널 창으로 열어야 됩니다. 그럼 이걸 터미널 창으로 열 때는 터미널을 열고 이쪽으로 change directory에서 넘어갈 수도 있지만 요 아래 보게 되면 여기 경로 바가 뜨죠. 자, 여기를 gen 에이아이라고 여기가 같은 full 경로가 나오죠. 전체 경로 나오는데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여기 단축 메뉴가 뜨는데 이 중에 터미널에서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요 경로가 터미널로 열리게 되는 것이고 아까 복사한 거를 붙여넣습니다. 그러면은 git에서 요 페이지에 들어있는 모든 파일들을 clone, 복사해 와라 이런 게 되거든요. 그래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복사가 된 것이고 여기 들어가 보게 되면 요 이제 모델을 집어넣어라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해당 경로에 들어가서 저기 들어가 보면 이제 요 폴더가 생긴 거죠. 요 안에 들어가 보게 되면 이게 다 받아졌는데 여기에 어떤 설명이 되어 있냐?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모델 폴더에 들어가서 여기 Stable Diffusion이라고 하는 폴더에다가 지금 checkpoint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checkpoint를 하나 복사를 해놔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하나를 받아 놓으라는 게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그 제가 사용하는 모델 하나를 Realistic Vision이라고 하는 모델 하나를 여기다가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요 모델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여러 개 넣으면 바꿔가면서 쓰면 되는 것이고, 자, 그렇게 해서 모델 설치까지 끝났고요. 그러면은 요 폴더로 이동해라 이러는 거죠. change directory를 해서 여기 가서 요거를 실행을 하라 이겁니다. 요거를 복사해서 터미널에 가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이동이 된 상태에서 복사한 그 web ui shell 파일을 실행을 시킵니다. 아, 잠깐 그 이동을 안 했죠. 그러니까 요것도 다시 설명하면은 여기 요 cd 명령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런 데 들어가서 여기 요 Stable Diffusion web UI 사이트에서 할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터미널 열기로 들어가서 하면은 요거에 바로 열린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초기에 뭔가 열심히 하겠죠. 이거는 처음에 할 때랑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실행할 때랑 나오는 명령어들이 좀 다릅니다. 지금 좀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자, 지금은 처음 실행을 해서 뭔가를 초기화해서 시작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고, 이제 다음부터 쓸 때는 시간이 바로 뜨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만큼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여기 이제 launch라고 하는 말이 보이면 이거는 이제 다 된 거라고 보면 되고요. 여기 요 에이치티티피부터 여기 콜론에 칠팔육공까지가 우리가 쓰는 주소가 되는 것이고, 요게 요 명령줄이 뜨면은 자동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기본 웹브라우저에 요 화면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화면이 뜨면은 성공한 거죠. 아까 집어넣은 체크포인트가 이쪽에 뜨는 거고, 하나만 했기 때문에 하나만 뜨는 것이고, 기본적인 값들은 그대로 두고 그러면은 이제 작동을 하는지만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명령을 한번 쳐, 쳐보죠. 이렇게 해서 generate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입력한 텍스트하고 유사한 텍스트를 반영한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러면은 요 제대로 설치는 된 것이죠. 이제 이제부터 세팅이라든가 확장 기능 같은 거를 넣어서 평소에 쓰듯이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